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생일 때 받은 선물이 많아서 피자로 하나 시켜봤어요. 파파존스고요. 파파윙까지 세트로 선물 받았습니다. 선물 주신 분 감사하고요. 잘 먹겠습니다. 피자 피자. 와이프가 빵을 좋아해서 피자 엄청 좋아하거든요.
와.
<laughs> 뭐지? <laughs> 피자는 케찹입니다. 와이프는 핫소스.
한잔하고 한잔하고 먹자.
오늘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고급 브랜드라서 그런지 너무 맛있네요. 진짜 어릴 때는 피자헛이 최고였는데 여러 가지 메이커들이 많이 나왔죠. 다른 것도 줘?
응? 짜, 소스를 몇 개 뿌리는 거야?
왜?
짜.
뭐가 짜? 안 짜.
짜. 와, 겨울 옷 정리하느라 너무 힘들었다.
고생했어.
4시간 반 걸렸어. 청소까지 하는데.
노동이네.
응, 아, 너무 힘들었어. 아침밥 먹고 지금 처음 먹는 거야.
맛있구만.
매워?
아니, 그렇게 안 매워. 그냥 할라피뇨? 그치?
와이프 덕에 할라피뇨를 알게 된 1인입니다. 뭔지도 몰랐어요. 맵네요.
안 맵지 않아?
매워. <clears throat>
왜요?
윙을 먹어보겠습니다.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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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모기야, 모기야, 뭐야.
모기가 곧 출현할 테니.
눈 꼭 닦고 살아야 돼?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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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laughs> 일부러 그러는 거지. 얘네 밑에 있어요.
치킨 피자는 두말 할 것도 없죠. 너무 맛있다.
응, 맛있어.
지금까지 피자는 피자의 땅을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은데.
그래? 난 피자헛.
피자도 비싸서 안 사 먹었어. <laughs>
근데 피자헛은 그 대신 비싼 대신에 쿠폰을 많이 때리잖아.
뭘 자꾸 때려.
응? 쿠폰 때려.
하나, 둘.
아, 술 잘 들어간다. 뭐야. 나 한 조각만 주라.
오늘 하루가 힘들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조각만 줘. 빨리.
안 괴롭히게. <laughs>
나 오늘 힘들어. 괴롭히지 마.
뒤집어 놔야 되겠어.
응.
피자 끝이 더 맛있다.
어? 뭐라?
피자 끝이 더 맛있어.
끝에 맛있다고?
응.
응.
끝이.
끝이?
응.
어느 나라 말이야?
대프리카라고 있어.
대프리카.
여권 가져가야 돼.
아니, 여권을 가져가.
이거에 웃다니. 피자가 벌써 없어지고 있어요. 이거 확 나오지?
응, 좀. 구멍 좀 커요.
핫소스 냄새.
트름한 거 아니야?
응?
트름한 거 아니야?
아닌데. 핫소스 냄새라고 했는데. 진짜 오늘은 25도, 내일 27도,
내일 오빠 어떡해? 너무 더울 것 같은데?
주말에 30도래. 진짜 여름이야 이제.
내일 주말이잖아, 토요일.
그러니까 일요일에 30도래.
일요일. <gasps> 아빠 안 따라가야지.
어디 간대?
아빠 아울렛 가자 그랬잖아.
아. <laughs>
못 따라가, 더워서 못 따라가겠다.
머스타드를 뿌릴까?
응, 거기 있지 않아? 냉장고에도 있어. 응.
그냥 여기 뿌릴까?
아무 데나 뿌려. 나도 찍어 먹을래, 한번. 어.
빌려줬으니까 갚아야 돼.
냉장고에 많아요.
그러니까 갚아야 된다고. 냉장고에 있는 거 말고.
<laughs> 아, 빵 먹으니까 기분 엄청 좋아.
<laughs>
너무 힘들었는데 기분 너무 좋아졌어. 오빠, 봉 먹어. 나 윙 먹을게.
나나 먹어야지.
싫어.
알았어. 아, 근데 오늘 소주 맛있다.
그지 맛있지?
응.
오빠는 이제 빵을 좋아하는 거야.
뭐라카노?
이제 술안주가 이제 빵이 되는 거지.
뭐라카노? 치킨인데.
그래, 큰.
요거는 케첩보다
핫소스? 응.
핫소스가 더 잘 어울리네. 이거랑 갈렉이랑.
난 내가 먹었던 갈릭 디핑 소스는 오뚜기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내 입맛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아니, 토마토 소스인가?
응. 모자라.
응?
모자라게
뭐라 하노?
모자랄 것 같아.
아, 안 죽어?
응.
그럴 것 같아.
왜?
웃겨서. 남들은 이것도 배불러가 못 먹을 줄지.
나 너무 못 봤어.
피자는 진짜 두 판인가 봐.
근데 나는 원래 빵을 좋아해. 근데 피자 맛있다.
응.
파파존스 오랜만에 먹었다 진짜. 나 먹은 지 진짜 몇 년 만인 것 같아.
핫소스 주세요.
응.
다 먹어가네 이것도?
응.
진짜 다양한 메뉴마다 들어가는 양이 달라요.
이게 뭐야?
아니면 진짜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어? 이게 뭐냐고. 오랜만에 먹는 게 아니라.
많이 먹어.
핫소스 먹고 땀나네. <laughs>
더워.
피자를 갈비 뜯듯이 뜯고 있어요. 술 더 먹을 거잖아.
응.
가지고 와.
오빠가 가.
알았어. 달리는데?
아니야.
<clears throat> 마지막 피자. 안 어울려도 케찹이지요. 컵라면 하나 먹을까?
컵라면? 간단하게 먹을 거 아니에요? 컵라면 먹을 거야?
그게 간단하게 먹는 거지.
알았어. 나 무슨 날 먹?
<laughs> 안 먹을 것처럼 얘기하더니.
배가 심각하게 고프네.
그래도 과식하면 안 돼.
봉보다 윙이 더 맛있네.
다 먹고 이제 와서?
아니, 먹고 있는 중이잖아.
간단하게 라면 하나 더 먹을게요. 2찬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왕뚜껑이고요. 와이프는 짜장 범벅. 짜범.
힘드네.
짠!
김치 먹어야지.
파김치 예술이다. 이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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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 맛있겠다.
익었어요?
음. 라면은 첫 점 할 때 살이 안 걸리게 조심히 먹어야 돼.
<laughs>
음. 음.
뭐야? 밥 없어.
밥이 없대요. <laughs> 라면으로 끝날 줄 알았죠? 음. <laughs> 음. 라면 밥에 김치. 이번엔 파김치. 이번엔 파김치.
그전에도 파김치 아니야?
음.
라면을 너무 좋아해.
이만큼 맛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첫 끼인 것처럼 잘 먹죠?
땀 봐봐. 땀 엄청 흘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우, 배불러요, 이제. 이제 배부르네. <laughs>
이렇게 하는 아이돌 춤이야, 뭐 치우나.